행복은 바로 지금, 행복지금TV. 안녕 복덩이들. 헉, 어머, 늘 와주던 우리 복덩이들 언제나 들어와줘서 너무 반가워. 나는 오늘도 복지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줄 복지 언니 미미야. 오늘도 핫한 복지 뉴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알려주도록 할게. 준비됐지? Let's get it! 우리 복덩이들 120 다산콜센터 한 번쯤은 다 이용해 본 적 있지? 있어요, 있어요. 저 생활 속 불편사항은 무조건 다산콜센터. 맞지, 맞지. 오! 불법 주정차 신고 칭찬해주세요. 쓰담쓰담. 와우, 시민정신 아주 투철한데 너무너무 칭찬해요, 우리 복덩이. 나도 물론 다산콜센터를 이용해 본 적이 있지. 내가 문화생활을 굉장히 즐겨하는 편인데 서울시 축제 일정을 좀 빠삭하게 알고 싶을 때가 있거든. 보통 120을 통해서 내가 그 정보들을 입수하곤 해. 이렇게 120 다산콜센터는 서울시에 관련된 모든 민원이나 궁금한 사항들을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해결해주는 고마운 맞는 행정 서비스지. 다산콜센터가 있어서 행복해. TMI 다산 정약용의 호. 집중, 집중, 집중. 근데 여기에 또 아주 특별한 서비스가 추가로 제공이 된다고 해. 서비스에 서비스가 더 궁금해요. 빨리 말해줘요. 복덩이들 궁금하지? 지금부터 이 언니가 아주 친절하게 소개해줄게. 이름하여 돌봄 전문 콜센터 안심돌봄 120이야. 11월 1일부터 시범 운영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말이야. 현재 정부, 지자체, 기관의 다양한 돌봄 서비스가 마련이 되어 있긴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서울 시민분들이 정보가 부족해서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하거나 복잡한 절차로 신청조차 안 하는 경우가 있어. 맞아, 신청 절차가 복잡해. 그치, 신청 절차 많이 복잡하지. 돌봄 서비스? 나도 정보가 필요해. 우리 복덩이들 성격 급하다 급해. 찬찬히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해줄게. 안심돌봄 120 서비스는 돌봄이 필요한 우리 어르신, 장애인 등 당사자는 물론이고 가족, 지인 누구든지 이용이 가능해. 특히 중증 치매 어르신, 요양보호사가 오지 않는 휴일에 돌봄이 필요한 장애인 등 120으로 전화를 걸면 자신에게 꼭 맞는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지. 빠르게 연결하려면 이걸 기억하면 돼. 1, 2, 0 누르고 3번. 복덩이들 뭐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120 누르고 3번. 음성 안내에 따라서 3번을 누르면 돼. 그리고 직통 전화번호도 있어. 짜라란. 1668-0120 또 있으니까 잊지 마.
안심돌봄120에 연결이 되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는 전문상담원이 받을 거야. 전문상담원이 돌봄 대상자 기본정보 확인 후에 중증도, 돌봄 난이도 등에 맞춰서 제공 가능한 돌봄의 종류, 신청 자격, 절차를 종합적이고 자세하게 알려줘. 필요하다면 거주지 주변에 있는 서울형 좋은 돌봄 인증기관도 알려준다고 하니까 이 점도 체크해둬. 언니, 서울형 좋은 돌봄 인증기관도 있어? 그럼 그럼. 특히 와상, 중증 치매, 큰 체구 때문에 민간에서 기피하는 고난도 돌봄 어르신을 서울형 좋은 돌봄 인증기관에 연계를 해줘. 현재 서울시에 좋은 돌봄 인증 방문요양기관이 7곳이 운영 중에 있는데 2025년 내년까지 25개소로 확대될 예정이라고 해. 고난도 중증 장애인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통 사지마비, 도전적 행동을 하는 고난도 중증 장애인 이용자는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서 내년부터는 권역별로 지정 운영 예정인 중증장애인 전문활동 지원기관과 연계할 예정이라고 해. 돌봄 종사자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아, 우리 복덩이들 진짜 마음씨 너무 곱다. 너희들 얘기처럼 이 돌봄 종사자분들도 어려움이 분명 많이 있을 거야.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돼. 돌봄 종사자 상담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거든. 서비스 제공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나 이 업무 고충 상담, 어르신과 장애인 학대, 노인 실종 등 돌봄 현장의 각종 위기 대응 관련 기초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 또 권리 침해 등 법적 보호가 필요한 경우에는 서울시 복지재단의 법률 상담도 연결을 해주고 있단다. 아우, 이렇게 우리 돌봄 종사자분들의 어려움까지 챙기는 우리 서울시 복지재단 정말 칭찬해. 콜센터 이용은 언제든 가능한 거야? 아, good question이야. 보통 24시간 365일 연중 무휴로 운영되는 일반 120과는 다르게 안심돌봄 120 같은 경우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이 돼. 근데 지금 시범 운영 결과를 토대로 운영시간 당연히 확대, 운영 개선 방안 등을 다 재정비해서 내년에 본격 운영에 들어갈 계획이니까 참고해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빠뜨리고 갈 뻔했는데 혹시라도 야간이나 공휴일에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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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막 나가고 있지? 우리 돌봄 전문 콜센터 1668-0120으로 상담 신청 예약 남기면 돼. 그리고 직접 전화 걸기가 꺼려지는 전화기피 이용자나 청각장애인 등을 위한 카카오톡 상담 채널 안심돌봄 120도 운영 중이니까 채팅 상담 서비스를 활용해도 좋아. 마지막으로 시간이 없어서 미처 설명을 제대로 듣지 못한 우리 복덩이들을 위해서 안심돌봄 120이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표를 하나 보여줄게. 일시정지 버튼 누를 준비해.
안심돌봄120 핵심만 콕 집어서 얘기해줄게. 돌봄이 필요한 시민이 있다면 1203으로 전화하기, 전문 상담사의 심층 상담을 통한 중증도 돌봄 난이도를 파악 후 서비스 제공기관 연계까지 아주 퍼펙트하게 해결! 오, 센스 넘치는 미미 언니 멋져요. 아, 고마워 복덩이들. 아, 자꾸 이 언니한테 반하지? 나도 사실 나한테 반하곤 해. 와우. 오늘은 우리 복덩이들한테 안심돌봄 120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상당히 뿌듯해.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돌봄이 필요하다면 120 누르고 몇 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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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잊지 마. 근데 만약에 나는 이것조차 너무 귀찮다 하는 우리 복덩이들이 있다면 직통 전화번호 뭐라고? 1668-0120 기억해놨다가 꼭 전화해야 돼. 그럼 다음에도 더 유용한 서울시 복지정보 들고 오도록 할게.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 우리 복덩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